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 나라의 임하오시고. 할렐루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일이 최고의 복입니다. 나라가 지금 이게 하나님의 나라로 가는 게 아니라 이게 빨갱이 공산주의로 가고 있구나. 그리고 완전히 우리나라가 이제는 여러분 김일성은 우상숭배입니다. 이거로 지금 가고 있으니까 벌써 미리 다 아시고 여러분 유월 팔일 날 선언을 했는데 진짜 그렇게 다 됐어요. 이야, 그때 만약에 선언 안 하시고 지금 이제 와서 누가 어떤 목사가 나타나서 선언을 했다. 이건 안 돼요. 그러니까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 전광훈 목사님을 사용하고 계신 것은 교회 안 다니는 사람들도 인정하고 있어요. 다른 종교들도 인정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상하게 목사님들이 이상한 생각을 갖고 있네. 아니 지금 완전히 공산화 돼가는 게 눈에 딱 보이고 있는데도, 이야, 대한민국 역사 이래 이렇게 예배에 탄압을 받는 거 여러분들 일제시대 이후에 없었어, 없었어. 근데 이게 지금 아주 법으로 이제 정해져 가고 있으니 무시무시한 지금 전쟁이 일어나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계셔서 여러분 하나님이 반드시 이기게 해주시고 모든 공산주의를 막아주시고 승리할 줄로 믿습니다.
야, 이건 정말 기적이요, 기적. 자, 그래서 여러분 지금 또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여기에 연합할 때 대한민국이 살아날 줄로 믿습니다. 한국교회가 살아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가정과 자녀들과 우리의 모든 개인이 다시 한번 살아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전광 목사님 유관순을 떠올리면서 내가 조국을 위해 바칠 목숨이 하나밖에 없던 것이 원통하다고 그랬습니다. 우리도 그 말씀에 연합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 시간표가 지금 돌아가는데 체념과 이념 전쟁입니다. 사상전쟁이 일어났습니다. 지금 질병에 시달리지요. 코로나 폐렴에 시달리지요. 경제가 무너지고 기근에 지금 처해 있지요. 이 대한민국이. 그러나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 위에 세워질 때에 성령의 바람이 불 줄로 믿습니다. 이 성령의 바람이 이 모든 우한 폐렴을 말려줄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세 번째 시간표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세 번째 시간표는 보아스 예수를 대한민국이 만나는 것입니다. 한국교회가 보아스 예수를 만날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표를 이루기 위하여 이게 하나님의 뜻입니다. 이 뜻을 이루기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와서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신 겁니다. 아버지의 뜻입니다. 우리 전광 목사님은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아신 분입니다. 다 몰라도 전광 목사님은 하나님의 뜻이 어디가 있는가를 분명히 아신 분입니다. 그 뜻을 대한민국에 이루기 위하여, 그 뜻을 한국교회에 이루기 위하여 지금도 우리 전광 목사님은
누가 안 오는 사람 잘 있어. 박재수 목사님 있어요?
어쩌다가 그래야 됐는지 모르겠네. 너무 가까워. <laughs>
자, 오늘 모자 산다고 애를 많이
목사에도 잘 수 있게 해주시고 내일부터 더 열심히 우리가 맡은 바 일에 동참하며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
우리 서른 명 맞죠? 아니, 그 식사 준비 시키려고.